꽃받침. 최근 배우 김정현으로 시작해 서예지에 대한 폭로가 이어지면서 연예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하지만 이런 혼란 속에서도 혼자 빛나는 배우가 있는데요. 최근 드라마 빈센조와 영화 낙원의 밤에서 맹활약하고 있는 배우 전여빈입니다. 전여빈은 빈센조에서 유쾌하면서 능청스러운 코미디와 바벨을 향한 광기 어린 분노 연기, 상대역 송중기와 묘한 감정선이 더해져 설렘까지 유발한다는 평가를 받았고, 지난 구일 넷플릭스를 통해 공개된 낙원의 밤에서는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아 막 사는 인물을 실감나게 표현하며 총기 액션까지 거뜬하게 소화해내는 느와르 연기를 보여주었습니다. 전여빈은 갑자기 등장한 것 같지만 이미 영화계에서는 놀라운 유망주로 손꼽혀왔습니다. 전여빈은 이천십오 년 영화 간신으로 데뷔 후 밀정, 여배우는 오늘도 일랑 등을 거치며 실력을 쌓았고, 죄 많은 소녀로 제이십이 회 부산국제영화제에서 올해의 배우상 등을 수상하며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이들은 전여빈의 등장에 연기 괴물이 나타났다고 표현할 정도로 전여빈의 연기는 놀라움 그 자체였습니다. 또한 전여빈의 쌍꺼풀 없는 눈과 동양적인 외모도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외모에 대해 말하면서 하늘이 나를 돕고 있다며 시대의 혜택을 받고 있는데 기회를 놓치지 않고 싶다고 너스레를 떨기도 했습니다. 지금부터 배우 전여빈이 왜 지금 대세 배우가 되었는지와 최근에 그녀에 대한 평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예상외의 연기력 논란을 극복한 것입니다. 그녀는 빈센조 첫 방영 이후 연기력 논란이 벌어졌습니다. 빈센조에서 그녀가 맡은 홍차영으로 분한 그는 지금껏 보지 못한 완전히 새로운 얼굴을 보여줬습니다. 전여빈 스스로도 홍차영에 대해 글로만 만났을 때 어떻게 상황을 헤쳐갈지 궁금증이 있었다. 도전인 캐릭터였다. 선배들의 도움을 받으면서 내가 생각한 캐릭터보다 훨씬 더 넓어지고 흡수를 하게 됐다. 그래서 도전 그 자체였고 모험의 여정이었다고 말한 바 있을 만큼 한껏 업된 하이톤의 목소리와 속사포처럼 쏟아내는 대사, 리듬감 넘치는 몸짓과 다채로운 표정 등으로 똘끼 충만한 독종 변호사 홍차영으로 탈바꿈한 것인데요. 하지만 초반에는 전여빈의 낯선 얼굴에 시청자들은 아쉬움을 표하기도 했습니다. 홍차영은 등장부터 코믹한 존재감을 뽐내며 극 초반 다소 무거운 드라마의 분위기를 환기시키는 역할을 해야 했는데, 이런 전여빈의 코믹 연기가 부자연스럽고 다소 과하다는 지적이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다수의 작품을 통해 이미 연기력을 인정받은 실력파였기 때문에 이런 연기력 논란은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일이었다고 합니다. 영화 죄 많은 소녀에서 압도적인 연기력을 보여주며 주요 영화 시상식의 신인상을 휩쓸고 매 작품 존재감을 뽐내온 그였기에 더욱 아쉬움이 남았는데요. 그러나 전여빈은 괜히 괴물 신인이 아니었습니다. 극이 진행될수록 우려를 확신으로 바꾸며 호평을 이끌어냈습니다. 첫 회 방송이 나가고 나서 말투가 어색하다, 하이톤이 거슬린다 등 너무 오버하는 것이 아니냐는 부정적인 반응이 회를 거듭할수록 캐릭터와 어울린다는 호평을 받았습니다. 전여빈은 촬영장에 가면 초반엔 살짝 쑥스럽다가 조금 지나면서 텐션이 확 바뀌었다고 했는데 평소 모습과 다른 홍차영의 리듬이 몸에 배는 게 흥미롭게 재미있다고 했습니다. 전여빈은 캐릭터에 완전 동화되면서 놀라운 연기를 선보였는데요. 극중에서 아버지 홍유찬 변호사의 죽음 후 악당의 방식을 체득하며 다크 히어로로 거듭나는 홍차영의 모습을 다이내믹하게 그려내 활력을 불어넣고 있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빈센조로 분한 송중기와의 환상적인 호흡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때론 유쾌하게, 때론 강렬하게 통쾌함과 설렘을 동시에 선사하며 극의 인기를 견인하고 있습니다. 송중기는 앞서 제작 발표회에서 빈센조 속 전여빈을 보면 엄청난 배우가 나왔다고 생각할 것이라며 모두 그렇게 느낄 거라고 확신한다고 전여빈과의 호흡에 만족감을 표해 두 사람의 남다른 시너지를 보여줬습니다. 두 번째는 동료 배우들의 놀라운 극찬입니다. 동료 배우들의 극찬도 이어지고 있는 걸 보면 그녀가 왜 대세 배우인지 알 수 있는데요. 낙원의 밤 엄태구가 동료 배우 전여빈을 향한 존중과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엄태구는 전여빈을 밀정 때 자주 마주쳤지만 대화는 못 나눠봤다. 이후 죄 많은 소녀라는 영화가 나왔을 때 전여빈을 연기 괴물이라고 칭한 기사를 보고 연기를 어떻게 했길래 이런 말이 나오나 싶었는데 정말 딱 그 표현이 맞더라. 연기도 너무 잘하고 좋은 사람이다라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으며 이어 전여빈과의 첫 촬영을 회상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전여빈의 머리카락에 바람이 불어 창문을 닫는 장면이 첫 촬영이었다라며 함께 연기를 해보는 건 처음이니까 처음이라는 것에서 오는 그 떨림, 긴장감, 새로움 등이 많이 기억에 남는다고 말했습니다. 빈센조의 송중기는 문제 언론을 움직여 빌런들을 공격하기 위해 무속인 여림도령으로 변신하는 장면에서 전여빈 역시 한복을 입고 등장했는데요. 이를 본 송중기는 전여빈에게 여빈아, 너 사극 꼭 해라. 너무 이쁘다 진짜라고 말했고 이에 전여빈은 송중기에게 큰절을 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한 커뮤니티에서는 송중기가 전여빈 보고 사극하라고 한 게 이해된다는 사진을 올렸는데요. 한복을 입고 찍은 전여빈의 한복 화보에 네티즌들은 정말 잘 어울린다며 한 네티즌은 구한말 흑백 사진에서 본 듯한 딱 그런 조선미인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네티즌들은 전여빈 보고 송중기가 한 발언을 보고 뜨거운 반응을 나타냈는데요. 송중기 sweet하다. 송중기 말하는 거 왜 이렇게 sweet해? 송중기 sweet해. 전여빈 너무 귀엽고 뭐야 설레잖아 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네티즌들은 티벤터뷰 중 짤 제목 짓기 미션에서 둘이 쓴 글을 보고 재밌다고 했는데요. 전여빈은 칸을 넘으며 열심히 휘갈겼는데 이는 하트 가득한 귀여운 글씨체로 적은 송중기와 대비되었습니다. 네티즌들은 또한 메이킹에서 송중기에서 전여빈이 장난치는 모습을 보고서 성격이 정반대일 때도 둘의 케미가 너무 좋다고 했습니다. 세 번째는 국내 최고의 연기파 배우 문소리가 알아본 것입니다.
전여빈은 대학생 시절 문소리가 단편 영화감독으로 작품을 찍고 있을 때 문소리의 에스엔에스에 용감하게 자신과 함께 작업해달라고 글을 올렸다고 했는데요. 놀랍게도 전여빈은 이후 문소리의 전화를 받게 되었습니다. 훗날 문소리는 이 에스엔에스의 글을 보고 연락한 건 아니라고 했지만 당시 전여빈에게는 정말 놀라운 경험이었습니다. 문소리는 전여빈에게 전화해서 자신의 감독 데뷔작에 출연해달라고 했습니다. 사실 문소리가 전여빈을 캐스팅 제의를 한 것은 과거 여성영화제 트레일러에서 잠깐 얼굴이 나올 때 보았던 것 때문인데요. 당시 대사는 없어도 굉장히 인상적인 얼굴이었다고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촌스러워 보이고 어떻게 보이면 세련돼 보였는데 정말 얼굴이 묘했다고 표현했습니다. 결국 문소리는 전여빈을 직접 만났고 너무 괜찮은 것 같아서 그 자리에서 바로 하자고 했다고 했습니다. 전여빈은 문소리 영화에서 기라성 같은 선배 배우들과 능청스럽게 대사를 주고 받는 연기를 해주었고 순수한 날 것 같은 느낌의 연기를 보여주며 문소리의 안목이 틀리지 않았음을 입증해 주었습니다. 문소리는 전여빈과 함께 영화를 찍으면서 전여빈은 씩씩하고 감독의 말을 잘 알아듣고 자신이 남들에게 어떻게 비춰질지 신경 쓰지 않는 배우다 라고 그녀를 높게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네 번째는 전여빈의 놀라운 능력입니다. 전여빈은 영화 낙원의 밤에서 스타일리시하고 세련된 액션씬을 거뜬히 소화해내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극에서 명사수로 나오는 전여빈은 예사롭지 않게 총격신을 소화해냈는데요. 전여빈은 자신이 어릴 때부터 홍콩 누아르 영화를 좋아했고 그 영화의 주인공이 된다는 막연한 환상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이 때문에 대본을 받고 감독님과 만나면서 너무나도 하고 싶었고 촬영에서도 후회 없이 쏟아부었다고 했는데요. 실제로 전여빈은 총격신을 소화하기 위해 사격 연습을 하러 다니면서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이 때문에 촬영장에서 사격을 할 때는 묘한 쾌감을 느꼈다고 했습니다. 이로 인해 영화 마지막 십 분간 벌어지는 전여빈의 분노가 담긴 총격 액션씬은 낙원의 밤의 명장면이 되었습니다. 전여빈은 과거에는 원석과 같은 존재라 불렸지만 이제는 보석 같은 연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기작으로 파격적인 소재와 이야기로 큰 화제가 됐던 넷플릭스의 인간 수업 진한새 작가와 손잡고 새 오리지널 시리즈 글리치에 출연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팬들은 이번에도 전여빈이 어떤 새로운 연기를 보여줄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꽃받침의 메리였습니다.